과연 물은 공정합니까? 오늘도 겨울비가 아침부터 구질구질하게 내리며 늦은 오후에는 이 비가 눈으로 바뀐다고 합니다. 최근 들어 많은 눈과 비가 내리고 있지만 우리가 일상 쓰고 없어서는 안 될 물 과연 공정한가? 복지는 삶의 질을 높이는 수단이다. 아픈 사람에게는 충분한 의료 혜택을 주고 노년 세대에겐 최소한의 생활을 보장해준다. 자녀를 양육하는 가정의 교육 부담을 덜어주기도 한다. 국가의 복지 수준은 그 나라의 국력을 가늠하는 기준이 된다. 약자가 소외되지 않고 모든 국민이 인간다운 삶을 누리는 세상이 궁극적인 복지의 지향점이다. 국민이 체감하는 복지의 무게는 저마다 처한 환경에 따라 다르다. 어느 것의 재원을 늘리고 어느 것은 줄이는 일이 쉽지 않다. 하지만 그 중에서 꼭 필요한 국민 누구나 마땅히 누려야 하는 복지를 보편적 복지라고 부른다. 작년에는 전라남도 도서지역에 극심한 가뭄으로 계획 단수가 있었다. 일주일 중 이틀은 수돗물을 공급하고 닷새는 단수를 했다. 폭염 속에 주민들의 겪을 고통을 생각하면 물 한 잔 마시기도 미안해진다. 가뭄 등 자연재해로 인한 피해만이 아니다. 라돈이나 우라늄 등 방사선 물질이 기준 이상 함유된 지하수가 나오는 지역도 다수 있다. 환경부는 전국 지하수 관정이 약 168만 개 중 먹는 물로 쓰이는 관정은 8만 5천 개로 추정했다. 그 중에 7,036개의 식수용 개인 지하수 관정을 조사한 결과 전국 148곳에서 우라늄이 먹는 물 수질 기준을 초과했고 라돈은 기준치 초과한 곳은 1,561곳이라 밝혔다. 자연 방사성 물질은 화강암과 변성암, 깊은 땅에서 자연적으로 발생하는 방사능이다. 오래전부터 발생되고 있었지만 아직도 조사 연구 중이고 미봉책이다. 기준치 초과 지역은 음용을 중단하고 상수도 공급 또는 아로막, aeration 공정이 탑재된 정수 처리를 시급히 해야 한다. 심지어는 인제 내린천의 계곡물을 식수로 사용하던 강원도 한 부대의 장병 100여 명이 A형 간염에 집단 감염된 일도 있었다. 상류에 있는 축사의 오염물질이 문제였다. 국가를 믿고 아들을 군에 보낸 부모들의 마음이 어땠을지는 차마 가늠하기도 두렵다.
인간의 삶에서 가장 소중한 존재인 물에 대해 보편적 복지는 이루어지고 있는가? 유감스럽지만 이에 대한 대답은 아직은이다. 지하수 오염과 물 부족이 예상되는 지역에 단 한 가구만 살더라도 그들을 위한 대처를 해야 한다. 또 요금 체계 역시 광역상수도와 단계별로 동일하게 하는 것이 진정한 보편적 물복지다. 전 국민이 똑같은 수질과 수량, 요금의 혜택을 누려야 한다는 것이다. 수돗물 요금의 경우 지역별 편차가 크다. 전국 평균 요금은 1톤당 719원이지만 충북 단양군은 1톤당 1,591원이다. 강원도 평창군은 1톤당 1,473원으로 거의 2배 이상을 부담해야 한다. 하지만 경기도 성남시는 1톤당 329원, 안산시는 1톤당 493원으로 평균보다 낮다. 가장 비싼 곳과 싼 곳의 요금 차이가 거의 5배에 가깝다. 또한 강원도 화천군의 경우 요금은 581원에 불과하지만 총괄원가는 1톤당 8,030원으로 요금 현실화율이 7.2%에 불과한 실정이다. 물론 정부도 손을 놓고 있는 것은 아니다. 국민들이 가장 불신하고 있는 노후 수도관의 현대화가 진행 중이다. 또 그동안 광역상수도는 국가, 지방상수도는 지자체가 책임지는 이원화 정책에서 정부가 직접 관여해 물관리 일원화에 나서기도 했고 다양한 정책을 시행 중에 있다. 이제 광역상수도와 지방상수도를 연계하고 물복지 사각지역 해소로 도농 간 또는 지역 간 물서비스 격차를 해소해야 한다. 자립이 어려운 지자체들을 묶어 통합 공급 및 관리 시스템을 갖출 필요도 있다. 급수 취약 지역은 고도정수 처리 설비 분산형 용수 공급 시스템을 도입해 원격 운영을 통해 수질 상태 감시와 지역별 맞춤형 서비스 모델을 개발해 전국으로 확대해야 한다. 아울러 가장 중요한 것은 수돗물에 대한 신뢰 회복이다. 정부가 먹는 물 수질 기준 강화와 수돗물 음용률을 높이기 위해 다양한 정책을 펼치고 있지만 그 효과는 미미하다. 지난해 환경부와 상하수도협회의 조사에 따르면 수돗물 음용률은 간접 음용을 포함하여 36% 수준에 불과했다. 원인은 수질 오염 사고로 인한 불안감 확산이다.
2019년 인천적수 사태 등 과거부터 불신이 확대됐고 2020년과 금년에도 가정집의 샤워기 필터에 깔따구 유충이 발견되면서 수돗물에 대한 불신이 쌓여왔다. 수돗물의 신뢰도 개선은 근본적으로 고품질 수돗물 생산과 깨끗하고 안전한 공급에 있다. 이를 위해 수도시설 위생 기준을 강화하고 노후관을 더욱 속도감 있게 손질해야 한다. 또한 사회적 혜택을 받지 못하는 농, 어촌 지역 등 취약계층에도 지속적인 투자가 되어야 한다. 물은 순수하고 누구에게나 차별 없이 공정하다. 일시적인 이벤트가 아니라 장기 계획으로 수돗물의 안전성을 국민의 삶 속에 녹일 필요가 있다.
물은 누구에게나 공평하기 때문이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물로써 더 행복한 세상이 되도록 좋은 영상을 제작하겠습니다. 바다거북이 TV를 많이 사랑해주시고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